시진핑이나 뭐 천안문에 관련해서 물어봤을 땐 제대로 대답을 못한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규제를 할 수밖에 없고, 규제가 들어간다는 거는 또 발전에 제한이 있는다는 얘기니까요. 그러면 미국은 또 이 중국의 이런 역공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건가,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살펴봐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어찌됐든 연휴 기간이고 오늘 눈도 엄청 많이 오는데 앞으로 흥미진진한 싸움이 펼쳐졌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사 이슈로 넘어와서요. 윤석열이 만약에 검사에 응대했다면 불구속 조사할 거냐 구속 조사할 거냐. 이게 이제 불구속 조사를 해야 된다는 사람들은 현직 대통령이니까 그나마 해야 된다. 그래도 구속은 이 사안의 중대성이 너무 크다. 이 내란이라는 거는 결국은 대통령도 헌법 소추를 받을 수 없을, 받아야만 하는 그런 큰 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만약에 검사에 응했더라도 구속이 됐을 것이다. 이런 얘기들이 흘러나오고 있고, 그다음에 윤석열이 인지장애가 좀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들이 나오는데, 목적도 이해하기 힘들고 목적 합리성, 이건 이제 유시민 전 장관이 이제 설명했던 건데, 결국은 윤석열이 하는 것을 이루려면 국회를 봉쇄할 수밖에 없는데, 국회를 봉쇄하려면 이거는 내란이 되고 사형이나 무기징역, 우두머리는 그렇게 받을 수밖에 없는 엄청난 중죄인데, 성공하면 중죄인이 되는 거고 실패하면 완전 맛이 가는 거죠. 근데 이게 성공하더라도 나중에 물론 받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는 근데 그때 한번 그 철학자들의 그걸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본인들은 완벽하게 준비를 했는데 시민 의식이 이제 여러 가지 사태를 겪으면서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그대로 그 불법적인 명령을 그대로 따르지 않은 그런 것들을 본인들의 세계관 속에서는 그거를 이해를 못했기 때문에 본인들은 성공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죠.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소 후에는 강제 수사가 안 되기 때문에 결국은 구속 연장을 법원에서는 불허를 했어요. 그 이유는 그 공수처에서 수사를 했고 검찰이 또 보강 수사를 하는 거는 안 된다. 그래서 일단은 기소를 해서 구속을 시키고 그 다음에 재판적인 절차를 따라서 해라. 이거는 검찰이 어떤 정권하고 모의해서 어떤, 사실은 검찰도 지금 내란에 엮여 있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이런 거를 견제하는 심리도 있었고요. 법원에서 마치 검찰에서 경찰을 견제하듯이요. 그 다음에 피의자의 기본적 인권을 보장하려는 측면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뭐죠? 그